어르신 안녕하세요. 생명숲 요리 강사 안하윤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시금치 나물을 만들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재료를 설명하겠습니다. 재료에는 시금치 한 단 대략 300g 정도이고 대파가 필요합니다. 양념에는 간장 1 작은술, 마늘 1 작은술, 소금 1 작은술이 필요한데요. 소금 반은 데칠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참기름 2큰술, 깨 2큰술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대파를 송송 썰어줍니다. 시금치 데칠물 5컵을 프라이팬에 넣고 가스레인지 불을 켜줍니다. 시금치는 끝부분을 살짝 썰어줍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 소금 2분의 1 작은술을 넣어주고 시금치를 넣어줍니다. 소금을 넣는 이유는 시금치의 초록색이 선명해지라고 넣어주는 겁니다. 시금치를 데칠 때는 시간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기에 있는 재료는 50초 데칩니다. 시금치를 넣어주고 한번 뒤집어줍니다. 시금치가 다 익었으면 체에다가 시금치를 꺼내줍니다. 그리고 찬물에 바로 담급니다. 이유는 잔열로 인한 시금치가 더 이상 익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는 시금치를 헹궈주는데요. 깨끗한 물로 3번 정도 헹궈줍니다. 시금치의 물기를 짜주어야 하는데요. 시금치를 짤 때는 너무 꽉 짜지 말고 약간 물기가 남아있게 적당한 힘으로 시금치를 짜주어야 합니다. 이유는 너무 세게 짜게 되면 시금치가 뭉그러지기 때문입니다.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간장 1 작은술, 마늘 1 작은술, 소금 2분의 1 작은술, 참기름 2큰술을 넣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그릇에 시금치를 담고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주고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시금치 나물이 어느 정도 무쳐졌으면 통깨 2큰술을 넣고 살짝 무쳐줍니다. 어르신, 시금치 나물을 그릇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등 각종 영양성분이 다량 함유된 녹황색 채소이고 특히 빈혈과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무침용으로는 시금치 길이가 짧고 뿌리가 선명한 것이 좋고 국거리용으로는 줄기가 연하고 길며 잎이 넓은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시금치 무침은 당일에 바로 드시는 것이 좋지만 혹여 남으셨다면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이틀 이내에 꼭 드시기 바랍니다. 시금치 나물 맛있게 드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